구소련의 흔적, 베어타운. 근데 일로 가, 기차가 안 다니는 길이겠지?
그러지 않을까요? 아니도 여긴 사이니까.
멜로디가 낯이 익다. 뭐라 써놨을까? 프렌드. 관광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대로 난 진짜 폐허가 많다.
네.
폐허가 많으면 범죄도 많나 보네. 와, 씨.
소방서.
와, 무슨 공장이었을까?
이야. 공장 안에 철도가 아니 아니 뭐 안에 철도가 있어?
어, 절로도 다니네.
어. 시멘트 공장.
그, 그런 것 같아. 이 해변도 이쁘네. 일로 내려가 볼까? 아, 잠깐, 어, 저기 가는 길이 왠지 있을 것 같아.
다시
이야, 맑대 봐라.
이야.
어? 여긴 내려간 길 없겠지? 어, 시원하다. 와, 저 윤슬 반짝반짝반짝반짝. 자글자글. 진짜 바다다, 오늘은.
네.
오호. 와, 이쪽은 또 어제 거기랑 완전 다르네.
네.
우리 요 한번 포인트 갔다 가보자.
또 항구 감성.
어. 아, 아씨, 벌써 배고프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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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여기서 아까 그 배 그게 보이네.
아이.
이야, 죽인다. 아, 여기 고기가 많나봐. 낚시를 많이 하시네. 야, 여긴 꽤 깊대. 아, 진짜 멋있다. 와, 저 다이빙 할 수 있을란가? 아들, 오! 오! 애들 벌써 다이빙 한다. 아침부터 부지런하시네.
그러게. 역시.
야, 누가 빤스를 걸어놨네. 오호.
오.
<laughs> 여기가 사이즈는 작는데 깊은가 봐. 어, 물도 그보다 깨끗하네.
어.
болду. Жактан секире жакка жетесиң.
우. <laughs> 되게 남자자는 척했지만
네.
저 저거를 끼고 있어.
канчанчы класста ойлойсуз?
<laughs> 이야, 수영 잘하는데? 어떻게 저렇게 잘 뜨지? 와. 아, 비슈케크. 우리는 도시에 왔습니다. 아직 시내, 시내 근처이긴 하지만 이제 양갈비를 먹으러 갈 길어요. <laughs> 진짜 계속 우리랑 같이 동행 중인 번개, 번개씨.
극대노.
가는 데마다 번개 가시네.
그래서 서울은 또 안.
나는 뉴욕. <laughs> 도시다 도시. 사람들 에어팟 끼고 댕기고만 흰색 옷 입고만 난리 났다.
아, 뭐
여기 진짜 뉴욕 같은데? 내가 좀 이상한 건가?
다 왔다. 우와.
우와.
<laughs> 성이다, 성. 우와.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사랑해요.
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 이게 여기였나봐.
음.
이렇게. Wow.
Please.
오, 오. <laughs> 탄산이 아주 넘치는구만. Thank you, 라맛. 라맛. 소비에트 sparkling. 여기가 무슨 시네마? 마나스 시네마 아닌가?
아, is 남미.
응?
마, 아, 아, 오케이.
아, Korea.
Korea!
야, Korea.
Korea!
Present, present.
Yes.
Yes.
네, 됐어.
Okay.
오케이. 아, 만들어 주시는 거야, 설마?
아,
아, 진짜?
Natural, natural.
Natural. 오케이, 오케이.
네, 예. Вот это тоже это natural.
아,
오케이, 오케이. It's good.
아,
Это кожа. 음.
오, cow.
어,
오케이.
음,
소가죽. Nice.
Это только European. Вот это.
유럽, European.
А вот это, вот это, вот это, вот это, это я.
아, <laughs> Yes.
내가 다 했다, 이기야. 이건가? 오케이.
Yes.
Yes. Go.
Вот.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아, 이 자식 샘플실이네, 여기. 너무 멋있다.
그러게요.
오.
오,
이야, all handmade.
오,
Nice. Nice.
Nice.
But just that, yeah.
<laughs> I want this. <laughs> 오케이.
Okay, that option.
설마 만들어서 보내준다는 건 아니.
아닌 것 같아. 아, 만약 없으면 뭐 그냥 저 대표된 한 짝.
네. 한 장만 사야 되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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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잠깐만.
번역기 돌려봐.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근데요?
멋있다.
멋있다.
이뻐.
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거 구찌, 아, 아니 프라다의 그 아메리칸 컵.
네. 그러니까 아메리칸 컵이랑 비슷해서
너무 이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А, ты Америка был? Америка.
아, <laughs>
No?
America, yes, ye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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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О.
<laughs>
<laughs> 아, 너무 웃겨. 와, 진짜 대박이다.
Смотри.
음흠.
Вот это тоже.
아, 안감을 저걸 썼다고.
아,
어, 가죽 다.
Натурал, натурал, все натурал.
야, 밑창까지 가죽을 썼대. 야, 밑창, 오.
이야.
Very good.
Cow?
Вот это отдыхай.
오.
<laughs> 오케이.
<laughs>
О,
Nice, nice.
Nice.
오케이.
음, perfect.
사십오, 사십오? 같은 거야?
네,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실제로 여, 여자친구 사이즈 사십오야?
это, это все one.
아, 삼십오예요.
Все, больше нет.
오케이.
Один.
아, only last one.
Only one.
Yes, one.
Last one. 음.
어, yeah.
오케이.
Okay, thank you.
<laughs>
Смотрю телефон. Я Корея видел.
아하.
Очень хорошо там жизнь.
음.
Все работают. Корея очень хорошо.
Let me see. I'm watching I T V one I first. Yes, yes, it is good.
Yes, yes.
It's very good.
Вот.
Yeah, yeah. We...
А, давай.
Together, okay.
My friend.
Yeah, one, two, three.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laughs> 공차. 키르기스탄 공차 하이티. 이 간판이 안 보이네. 이번엔 큰 거, 난 작은 거.
어마어마하구만.
추루 주고 싶다, 추루.
그러니까요.
어디를 가야 재밌을까? 일로 가면 약간 정, 정육인 것 같은데?
네. 음.
아. 여기.
这是黄瓜，看看咋样？
여기는 야채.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네.
오, 우와.
와.
<gasps> 뭐가 이래 많대? 감자. 진짜 큰 시장이다. 아, 여기 검- 견과류 같은 거 팔 것 같다.
음.
이 돌멩이들이 다 뭘까?
그러게요.
돌멩이를 통째로 파는데?
왜 팔?
소금인가 진짜? 아, 근데 저런 건 그냥 진짜 시멘트 돌 같은데?
그러니까요. 흰색은 뭐 그렇지.
이게 다 돌인데 <laughs> 돌을 파네? 먹는 건가? 먹는 건가 봐.
아, 그래?
어. 비슈케크 마지막 밤 비싼 레스토랑을 검색해서 아주 fancy fancy super fancy <laughs> 분수대가 있는 곳을 한번 와봤습니다. Let's get it. 예. Thank you. 이야. 네? 여기? Here? 오케이.
이거 이거 되는 건?
와, 우영아 출세했다잉?
네? 아이, 실수했다, 진짜.
카라, 카라콜 시골에서부터. 너 모자 이거.
흙, 흙먼지 파먹다가.
어.
이야.
자, 팀이 알려준 비스트로 펍. 분위기가 아주 좋아 보임. 이야, 어, 느낌 있대.
야, 느낌 있다.
여기 맞지?
네.
가보자. 어, 뭐야, 아주 조용한데? 여기 가든이 있다는데? 어, 야, 티셔츠 판다.
아, 타이다이.
어, 어, tie-dye인 것 같아. 아, wording이 아무것도 없잖아. 어? 발렌시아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 어, 이거 좀 귀여운데? 발렌시아가 실망입니다. 이거 가게 이름이 뭔지도 난 모르겠다.
아, 오, 어, 그러게요.
오, 야, 우리 여기서 먹자. 어, 너무 좋다.
아, 여기 있었네. 아, 여기 좋은데요?
오.
너무 좋은데? 이게 다, 아, 이거 뭐,
어, 이쪽 완전 좋을 것 같아.
요가원 위치 기억해?
네.
우리 부자 동네에서 요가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 여기 어디 입구로 들어갔던 것 같은데.
아, 이 건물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맞다. 하나 더 갔다. 강아지다. 안녕. 저희 장사가 잘 되는 데랑 안 되는 데가 차이가 있구나. 여기다 토이아트.
네.
무서운 아저씨가 아직 있을까? 어제보다 아저씨보다 덜 무섭다, 그지? 어제 아저씨 좀 무서웠어. 야, 놀이터 봐라. 안녕. 근데 어떻게 올라갔어?